네, 나태주님의 시를 가지고 파워포인트로 영상시를 만드는 작업 중에 첫 번째 슬라이드 작성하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어있는 슬라이드의 레이아웃을, 자, 홈에서 레이아웃을 비나무로 변환을 하시고요. 자, 배경색을 바꾸기 위해서 슬라이드 배경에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배경 서식, 자, 그리고 단색을 채우시는데 이때 이 배경색을 선택을 하실 때 기본 오피스 테마가 아닌, 자, 디자인 탭을 눌러서 색상을 여러분이 다른 디자인 테마로 바꿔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색상을 하나 선택을 하실 때 저는 청록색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색상을 보게 되면 지금 선택한 색상 테마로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 색상 하나를 선택을 합니다. 자, 배경 색상을 변경하시고요. 자, 다음은 그림을 선택을 하실 때 삽입 탭에서 온라인 그림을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경이라는 검색어를 가지고 검색을 하셔서 분위기에 맞는 그림을 선택을 하실 때, 자, 가로가 긴 그림을 16대 9 비율의 그림을 기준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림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삽입 버튼 누르셔서 기준 그림이 될 텐데요. 자, 이 그림을 여러분들이 조절을 하실 때 한 3분의 2 정도의 크기를 정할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그림 자르기를 할 거예요. 이 상태에서 줄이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부분만 남기기 위해서, 자, 이 그림에서 우클릭해서 자르기라는 도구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자, 그림을 더블 클릭하시면 그림 도구 서식에서 자르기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자르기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상단 하단 모서리에 자를 수 있는 도구 조절점이 보입니다. 자, 까만 조절점을, 자, 이렇게 아래로 또 위로 해서 필요한 부분만 남겨놓고 크기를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겠지만 가로는 그대로 두시고 높이만 잘라주셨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자르신 후에, 자, 상단 쪽에다가 배치를 하시는데요. 자, 이런 모양으로 가로 크기만 조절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그림의 테두리, 윤곽선이죠. 자, 그림 도구 서식이죠. 그림 서식 가시면 그림 테두리라고 있는데 그림 테두리의 색을 흰색으로, 자, 또는 메뉴를 잘 못 찾으실 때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림에서 누르셔서 그림 서식. 자, 그러면 오른쪽 작업창에 그림 서식이 뜨는데요. 자, 그 도구 중에 채우기 및 선, 자, 이 페인트통 모양의 도구를 눌러서 선을 누르십니다. 그리고 실선, 그리고 색.
그리고 두께를 좀 조절을 하시기를 1.25pt 정도로 조절을 하게 됩니다. 자, 이 버전에 따라서는 두께가 아니라 너비라고 표현되는 버전도 있으니까 이 그 도구에서 여러분들이 채우기와 선에 대한 도구들을 먼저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자, 애니메이션 들어갈 텐데요. 자, 애니메이션 도구를 누르시고, 자, 그림이 선택된 상태죠. 자, 애니메이션, 그리고 애니메이션 창을 눌러주시게 되면 작업창이 나오는데, 먼저 선택한 그림 서식창은 닫겠습니다. 자, 애니메이션 창이 열려 있는 거 확인하시고, 자, 애니메이션 도구에서 자, 닦아내 밝기 변화로 하겠습니다. 밝기 변화, 애니메이션 밝기 변화. 자, 그리고 시작을 이전 효과와 함께로 하겠고요. 재생 시간을 좀 천천히 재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초로 조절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애니메이션 창에 보시면 재생할 수 있는 버튼이 보이는데요. 적당히 속도를 확인하신 다음에 수정하실 분들은 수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그림이 두 장 더 있게 하려고 하는데요. 자, 이 그림을 선택하신 다음에 복사, 즉 컨트롤 D를 눌러서 복사를 합니다. 자, 컨트롤 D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그림 똑같은 그림이 복사가 되는데요. 자, 이때 이 그림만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 복사된 그림을 더블 클릭하셔서 그림 도구에 보시면 그림 바꾸기라고 하는 이 도구를 누르셔서 다시 한번 검색어, 지금 검색어는 배경으로 하겠습니다. 자, 배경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그림을 하나 선택을 또 합니다. 자, 선택을 하시고, 자, 삽입을 누르시면 그림의 높이는 동일한데 너비는 그림의 비율에 따라서 좀 맞지 않게 됩니다. 자, 그때 자, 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맞추시고 양쪽 세로선에 있는 조절점 중에 한 부분에서 조절점 크기를 늘리실 때 컨트롤 키를 누르고 드래그를 하시게 되면 양쪽 같은 비율로 크기를 조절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애니메이션은 이미 애니메이션도 예, 자, 복사가 됐는데요. 자, 상단에 애니메이션 탭을 누르시고 시작을 이전 효과 다음으로 바꿉니다. 자, 이전 효과 다음으로 누르시게 되면 애니메이션 창에 이렇게 이전 효과들이 이렇게 계단식으로 표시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한 번 더 이 두 번째 복사된 그림을 다시 한번 클릭하셔서 컨트롤 D 누르신 다음에 자, 이 그림을 또 바꿉니다. 자, 더블 클릭하시고 그림 바꾸기에 가셔서 같은 방법으로 여러분이 저장해 놓으신 그림을 가져오실 때는 디바이스에서 또는 파일에서 찾아보시는 방법으로 미리 저장된 그림을 가져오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림 하나를 더 선택을 해 보고요. 자, 하나를 선택을 하고 자, 이렇게 너비가 맞지 않을 경우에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자, 이렇게 조절점을 한 번씩 늘리시는 게 아니라 컨트롤 키를 눌러서 한 번에 드래그 하실 수 있고요. 애니메이션도 다 동일한데 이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애니메이션 탭에서 이전 효과 다음으로 설정되어 있는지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그래서 슬라이드 쇼를 진행을 해보시게 되면 첫 번째 그림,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림, 세 번째 그림이 이런 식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하시되, 자, 이렇게 이전 효과와 함께 첫 번째는 그 다음은 이전 효과 다음에로 순서를 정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배경 음악으로 사용할 그 음악을, 오디오를 가지고 오셔야 되는데요. 자, 인터넷에 보시게 되면 제가 픽사베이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픽사베이 사이트에 보시게 되면 왼쪽 상단에 비디오 음악이라고 있습니다. 음악이요. 자, 음악을 눌러주시게 되면 좌측에 이 필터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밝은을 선택을 하시고 나면 오른쪽에 필터링이 돼서 음악이 보이는데요. 자, 이 왼쪽에 재생을 눌러서 자, 음악을 일단 들어보신 후에 아래쪽에 다운로드나 자, 그 다음 그 오른쪽에 다운로드를 눌러서 저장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컴퓨터에 저장을 해 놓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어떤 음악이든 상관이 없는데요. 벤사운드에서도 여러분이 음악을 저장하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벤사운드에 있는 음악 외에 픽사베이에서도 음악을 가져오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음악은 삽입 탭에서 미디어 그룹의 오디오, 그리고 저장된 곳에 가셔서 오디오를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저장한 오디오를 자, 가지고 오실 때, 자, 저장된 음악 The Way Home이라는 걸로 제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을 가지고 오시면은요, 자, 이 아래쪽으로 배치를 하면서 자, 이 스피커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보시게 되면 스타일이라고 나오는데요. 자, 이 스타일을 눌러서 백그라운드에서 재생이라고 해서 모든 슬라이드에 걸쳐서 스피커 모양은 보이지 않으면서 음악이 재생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백그라운드에서 재생이라는 메뉴가 눌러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애니메이션 창에 보시게 되면 자, 음악이 들어간 게 보이는데요. 자, 이 음악이 이전 효과와 함께 시작되지 않으면 음악이 다 나올 때까지 다른 애니메이션이 동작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음악의 경우는 백그라운드에서 재생을 누르시고 반드시 애니메이션 창에서 이 옆에 오른쪽에 드랍 단추를 눌러서 이전 효과와 함께로 지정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 창을 보실 때 음악은 이전 효과와 함께, 그리고 첫 번째 그림도 이전 효과와 함께고 나머지는 이전 효과 다음에 이전 효과 다음에로 순서를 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제목을 입력을 하실 때는 삽입에 자, 텍스트 그룹에서 텍스트 상자 그리고 가로 텍스트 상자를 사용하실 때 원하시는 영역에 마우스를 클릭하신 다음에 배경이 어둡기 때문에 글자 색을 일단은 흰색으로 밝은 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제목을 쓰신 다음에 시라는 글자는 한자로 변경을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글자의 크기는 적당히 키워 주시는데요. 자, 글자의 모양, 글꼴의 모양은 여러분이 다운받아 놓으신 글꼴 중에서 선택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드린 글꼴 중에 당인리 발전소가 있는지 확인하셔서 선택을 해주시고, 자, 그리고 시라는 글자만 따로 선택을 하셔서 굵게 지정을 하시고 글자 크기는 조금 더 크게 조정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하는 위치로 갖다 놓으시면 되는데요. 또 전체적으로 글자의 크기를 조절하실 때 전체 드래그 하시거나 테두리를 누르셔서, 즉 ESC를 한번 누르시고 Shift 키를 눌러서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이 안에 있는 글자를 드래그 하셔도 됩니다. 전체 드래그 하셔서 자, 글자의 크기를 지금 이렇게 서로 다른 크기가 존재할 때는 자, 이 글자 크기를, 글꼴 크기를 크게 작게 버튼을 눌러서 자, 그 비율을 유지하면서 크기를 가늠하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 글꼴에 대해 그리기 도구 서식, 자, 서식 또는 형식 이 메뉴를 누르셔서 텍스트의 윤곽선이나 텍스트 효과를 넣어 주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텍스트 효과에 가서 보시면 네온 효과에서 네온의 효과를 여러분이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효과를 넣어 보시면 좋겠고요. 자, 저는 지금 이제 좀 텍스트 효과를 안 넣어도 상관이 없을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네온이나 반사 효과 등을 넣어서 표현하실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슬라이드 한번 만들어 보시면서 저장해 놓으시고 다음번에는 두 번째 슬라이드와 세 번째 슬라이드 작성하는 거 만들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